반갑습니다. 갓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트라하 최종 보스이죠. 기괴 대악마 벨커하고 용혈대장 갈레노스 try 영상입니다. 일단 try 전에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원거리 무기로 세팅하시고 특성을 찍어주시는 겁니다. 어차피 필드 보스한테 한 대 맞으면은 누구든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all 공격 특성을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보스 try 전에 원거리 무기로 교체하신 후 특성은 영상을 참고해서 all 공격 특성으로 찍어주세요. 스탯은 다 다르겠지만 될 수 있는 한 후방 공격력과 평타 공격력을 많이 찍어주세요. 필드보스가 어딨어요? 라고 묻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첨부하겠습니다. 먼저 용혈대장 갈레노스의 위치입니다. 칼데스 섬 노도스의 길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기괴 대악마 벨커의 위치는 루다크의 죽음의 골짜기입니다. 이제 영상 보시면서 잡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탱은 어그로를 끌고 계속 돕니다. 일정 거리 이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속 버프를 자주 써주세요. 탱과 필드보스의 거리가 유지가 안되면 이렇게 스킬을 쓰는데 그러면 바로 죽습니다. 어쩔 수 없죠. 죽으면 바로바로 부활하셔야 됩니다. 리셋되면 고통받으니까요. 적이 나타날 경우 타겟팅을 변경해서 빠르게 처리해 주시고요. 죽으면 바로바로 일어나시고, 제가 미처 설명 못 드린 게 있는데 시작할 때 탱이 어그로 끌기 전에는 치면 안됩니다. 적이 나타나면 계속 처리하시고 죽으면 또 부활하시고 보스 치고 계속 무한 반복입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루하시겠지만 필드 보스에서 중요한 건 강력한 멘탈과 시간만 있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래 걸리는 필드 보스에서 가장 고생하는 건 사실 보스 어그로를 맡고 있는 탱커입니다. 막바지에 꼬장이 좀 격해져서 재밌게 싸웠네요. 그래도 리셋 안되고 잡아서 다행입니다.
트라하 칼데스 이 서버 볼칸 화이팅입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특히 방패쟁이님 손가락 괜찮으신가요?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나머지 마무리되는 영상은 너무 길고 지루해서 사 배속으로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제가 로스트아크를 마지막까지 하고 와서 그런지 필드보스 레이드가 가장 어려운 레이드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탱크 어그로가 먹으면은 그걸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약간 overbalancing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고쳐진다면은 굉장히 어려운 레이드가 되겠죠? 저희 길드인 과금러, 그리고 전투명가, 독거, 탈론 가족분들 다같이 보라악세 풀릴 때까지 파이팅입니다. 용혈대장 갈레노스도 같은 방법으로 탱이 어그로 끌고 돌고 어그로 완전히 끌리면은 그때 치기 시작해서 계속 치면 됩니다. 영상은 지루하니 패스하겠습니다. 저희 동맹 가족분들 앞으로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다같이 보라악세 맞춰보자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